여러분 반갑습니다. 현현서숙 서예이론 강의 제십육 교시, 오늘 이제 십칠 교시인데, 그죠? 십칠 교시. 스무 번째, 신마부 회봉. 회봉이란 무엇인가? 회봉하고 회봉. 뭐 회봉 간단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붓을 운필할 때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제 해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요 부분을 기필 하잖아요. 기필, 요거는 기필, 또 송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수필. 요 수필 부분을 이제 얘기하는 게 우리 회봉이라고 합니다. 회봉은 이제 붓을 돌리잖아요. 근데 이것이 아, 정말 조금은 중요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그때 팔십 년도죠. 팔십팔 년도네요. 팔십팔 년도 우리 연사님한테 공부할 때 그때 제가 이제 장천비를 썼는데, 장천비는 좀 방필이 많거든요. 장천비 이제 예서 이제 한일을 했는데, 이거 그 대부분 방필이 많아요. 방필이 많은데, 요 파책이 있는 것은 붓을 모아가니까 붓이 모아져요. 모아지는데, 파책이 없는 이 한일은 그냥 붓이 피어간다. 피어가면은 붓을 모아야 되는데 붓이 안 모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은사님한테 물었어요. 이때, 이때 어떻게 붓을 모을 수 있느냐 이랬더니, 아니, 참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건 자네가 해봐야지. <laughs> 선생님 늘 뭐 물으면, 선생님 난 잘 몰라. 그게 제가. 그래가지고 한 이 주 동안을 요거에 매달렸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이 그때 왜 어려운지 그 이 주 뒤에 알아가지고 그때 우리가 매주 수요일 수업했거든요. 이 주 뒤에 와가지고 선생님 이것만 쓰면 어, 그거 바로 그거야. 그 끝이. 그러니까 이 회봉하는 것때 이 회봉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여러분 만약에 전서 같으면 전서의 원필, 전서의 회봉은 원필로 갔으니까 붓만 들면은 붓이 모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방필로 갔을 때 이 붓을, 붓을 펴갔는데 붓을 동그랗게 어떻게 모았냐 이게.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려워. 이 주 동안을 끙끙 앓고 하다 보니 어느 날 이제 무릎 다쳤어요. 이 쉬운 것도 안 가르쳐주고 말이야. 그래서 이거 말씀, 어, 바로, 바로 그거야. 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봉이란 이런 이제 지금 계속 이제 붓 운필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붓을 운필할 때 내가 어떻게 움직이면 어떤 획이 나온다는 것은 알고 쓰셔야 된다, 이 말이죠. 그냥 막 쓰는 것이 아니고. 자, 봅시다. 회봉이란 붓을 운필하는 방법으로 점과 획이 끝나는 곳에서 다시 진행해 오던 방향으로 거두는 것을 말한다. 맞잖아요. 회봉은 점, 가로획, 세로획, 삐침, 탁획 등의 모든 획은 운필을 진행하면 되돌아가야 한다. 한일자로 예를 들면 붓을 거두는 곳에 이르면 조금씩 붓의 오른쪽 위를 향하게 하여 다시 한번 오른쪽을 가볍게 누른 뒤에 중간을 향하여 오던 방향으로 붓을 진행시켜 멈춘다. 세로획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붓을 거두는 곳에 이르면 왼쪽 위로 향하게 하여 가볍게 한번 들어서 붓을 중간을 향하여 오던 방향으로 붓을 진행시켜 멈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가로획. 우리가 만약에 이제 예설을 기준 듭시다. 예설을 기준 들어서 여기 이제 붓을 쭉 갔단 말이에요. 가서 여기서는 뭐라 했습니까?
오른쪽.
오른쪽 위를 약간 향하여 다시 가볍게 누른 뒤에 중간을 향하게 오는 것을 붓을 멈춰 거둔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터득한 것은 이게 아니고 이것, 이거든지 똑같은 말이에요. 자, 붓을 이렇게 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붓을 펴갔어요. 펴간 놈을 그냥 이래서 하면 붓이 딱 이래 됐단 말이에요. 이래 됐는데 내가 이, 이 획을 쓰고 이 획을 쓴다. 두 번째 획을 쓴다. 만약에 그 석삼을 쓴다고 했을 때 붓을 이래 갔으면은 요, 여기 한 이 획이에요. 오른쪽 위로 붓을 약간 거두면서 다시 중간을 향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붓을 이래 된 놈을 약간 오른쪽 위로 향하고 다시 하면은 붓이 딱 모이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다시 내려와 이 획을 쓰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붓을 그냥 바로 하면은 그냥 그대로 평평한데 위로 향하든지 아래로 향하든지 향하다가 다시 가운데로 딱 하면은 붓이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요.
근데 그때는 이 책도 없었고, 이 책도 못 받고, 혼자 선생님은 물에 모르신다고 그러고, 혼자 이 주 동안 끙끙 하던 앓다가 이제 바로 이 방법에 이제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즉 말해서 원필은 그냥 붓만 세우면 되잖아요. 세우면 되는데 방필은 붓이 이렇게 펴졌단 말이에요. 펴졌는데 이 펴진 붓을 옆으로 어떻게 모으냐 이거죠. 그것이 바로 약간 위로 향하, 오른쪽 위로 향하게 하든지 아니면 내리끄는 획은 왼쪽으로 향하게 해서 다시 오는 중간 방향으로 가면은 붓을 모을 수 있다. 거기 이제 회봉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이제 글씨 쓰면서 한번 실험해 보세요. 지금 전세에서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방필로 해보면 딱 표가 나요. 방필로 해보면. 자, 회봉은 붓을 움직이는 작용으로 점과 획을 원만하고 평온하게 가라앉혀 주면서 근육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게 하여 혈육이 풍만하게 도와준다. 자, 여러분, 참 이 글을 쓰는데 혈육이 뭐 풍만하다. 일반 사람들한테는 이게 참 설명이 어렵습니다. 설명이 어렵는데, 에, 이 글씨에는요, 우리가 이제 우리, 우리 그, 이거 인체도 마찬가지인데, 살이 뭐 뒤룩뒤룩 찐 거와 근육 살하고는 틀리잖아요. 우리 원래 근육 살이잖아요. 그죠? 살이 쪄도 여기에 근육이 붙어 있어야 그게 우리 건강한 체질이라잖아요. 그냥 살만 쪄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우리 사람도 그렇듯이 글씨도 그냥 멍만 두룩두룩 묻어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글씨에 근육이 생겨야 되거든요. 글씨에 근육이 생기는 것은 요 다음 이제 가면 나오면 나오는데, 그래서 혈육이 풍만하게 도와준다. 회봉은 점과 획을 할 때 오던 방향으로 붓을 되돌리는 것은 조금도 번거로운 일이 아니다. 뭐 번거롭지 않잖아요. 왜? 어차피 다음으로 써야 되니까. 처음 서예를 배우는 사람은 해서를 임서, 임서할 때 회봉의 운필법을 소홀히 하면 점과 획이 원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평온하고 장중한 맛을 내기 어렵다. 그러므로 회봉은 초학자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다. 그러나 회봉할 때 주의할 점은 붓을, 붓을 운필하는 속도와 경중이다. 붓을 빠르고 천천히 하느냐, 경중, 가볍게 하느냐, 무겁게 하느냐. 회봉할 때 붓을 너무 빨리 움직이거나 무겁지 않게 운필을 하고 하여 중후하고 튼튼한 아름다움을 나타내게 해야 한다. 자, 아, 제가 전에 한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저 먹을 한번 찍어서 여러 글자를 쓸 수 있는 방법. 그때 제 인도 요가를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인도 요가 이제 어려운 중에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없애는 거와, 그 다음에 이제 오줌 누면서 자기 오줌을 다시 빨아들이는 그 요가가 제일 어렵대요. 어려운데, 어, 저는 앞에 거울 앞에서는 그런 거 저는 안 해봤어요. 안 해봤는데, 아, 이거 글씨에는 딱 어울리겠다 싶어갖고 정말 훈련 오래 해봤어요. 오래 해보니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정말 이 회봉에 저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 실험해 보세요. 그 가능한데 왜냐면은
음, 어,
붓을 우리가 이제 이래 운필할 때 우리가 일필 삼절 한다 하잖아요. 다음 절 나옵니다. 절 일필 삼절 한다 할 적에 일필 삼절 할 때 우리가 뭐 세, 요 삼이라는 숫자는 세 아니고 그 무한대 숫자입니다. 두 번 해도 되고 한 번 해도 되고 열 번 해도 되고 백 번 해도 되고 삼이라는 숫자는. 그래서 우리가 일필 삼절 쉽게 얘기해서 일필 삼절을 한다 할 적에 요때 이제 붓을 세우면서 절, 절한다 하잖아요. 할 때 여기서 이제 요, 요 순간도 회봉이 있습니다. 요 순간은 즉 회봉은 반드시 끝에 맺는 것이 아니고 절할 때도 붓을 중간에 세우면서 붓을 정리하면서 다시 회봉하면서 붓을 다시 운필해 가야 되거든요. 이때 먹을 이제 낚아채 가야 돼요. 왜냐면은 붓을 운필하다가 붓이 이게 이제 만약에 그 그냥 자연의 이치에서 먹물이 묻었는데 종이는 건조하잖아요. 그럼 종이에 대면 얘가 종이가 먹물을 빨아들여요. 들이는데 붓이 선 상태는 먹물 내려오는데 만약에 우리가 글 쓸 때는 이렇게 굽어 있잖아요. 굽었을 때는 먹물 안 내려옵니다. 얘가 자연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종이가 빠니까 얘가 내, 내려오는 거예요. 먹물이 내려오는데 얘를 다시 딱 이렇게 세우면은 딱 세운다고 세우면은 먹물 위에서 쫙 내려와요. 내려올 때 그 먹을 또 다시 얘를 회봉하고 다시 깊이 하면서 낚아채 가야 돼, 먹물을. 그것이 어, 이 글자 여러 글자 쓸 수 있는 관건이더라고요. 그냥 만약에 이렇게 붓을 누울 때 바로 딱 이렇게 세우면은 먹물 내려올 때 그걸 그대로 두면은 거기 막 퍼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쓰면 퍼지는데 저는 하나도 안 퍼지잖아요. 저는 그때 먹물을 낚아채 가거든요, 순간적으로. 그 낚아채 가는 게 아까 인도 요가에서 한 그거더라고요. 음. 그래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 먹 한번 찍어 오래도록 글씨를 쓸 수 있는 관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 훈련해 보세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먹물을 있는 놈을 붓에다가 딱 담아가야 돼요.
근데 어려울 것 같으면 회봉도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 회봉이라는 것은 우리가 글씨 맞고 붓이, 어, 붓을 원위치 시키는 것이 아니고, 요 회봉할 때도, 왜냐면 여기 와서 예서든, 이 만약에 파채 가는 것 같으면 그냥 붓을 계속 빼내니까 별 문제 없는데, 바로 이 예서든 해서든 여기 와서 붓을 딱 이제 수필하고 회봉 붓을 모아갈 때, 그게 왜냐면 수필하면 하면은 붓을 채우기 때문에 먹물 내려오거든요. 그 먹물을 다시 여기서 낚아채 가야 돼요. 그래야 여기도 안 퍼지고, 그러니까 아까 혈, 혈육이 풍만해지면서도 그러니까 둔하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아, 여러분들 그 저 글씨 오래 쓴 사람하고 초보자 글씨는 차이가 아마 여러분들 그 전시장과 작품 보면 아실 거예요. 오래 쓴 사람 글씨는 까칠까칠해요. 근데 처음 사람 글씨는 그냥 시커멓잖아요. 먹물이 그 막 풍동해가지고. 왜? 오래 쓴 사람은 순간적으로 그 필획마다 속도를 다르게 해서 붓을 어떻게 빨리 가는 것도 있고 천천히 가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초학자는 어찌입니까? 늘 천천히 가잖아요. 왜냐? 빨리 갈 줄 모르니까. 빨리 가면 글씨 또 뭐 붓도 마음대로 안 따라주고. 그래서 이제 고수하고 하수 차이는 거기서 나타나요. 나타나는데 그게 이제 요 먹물을 내가 어떻게 안배해서 잘 이끌고 가느냐, 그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요 회봉할 때는, 회봉이라는 것은 붓을 모으기 위함도 있지만 먹물을 다시 낚아채 가는 것도 있다. 그걸 아시면 좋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